전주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국회의원 후보 팔 번 전기엽입니다. 저는 전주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전남대학교에서 의학박사, 세계적으로 유명한 미국 존스 홉킨스 대학에서 과학박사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송천동에서 저, 홉킨스 전일내과를 개, 개업하고 있고 고생 끝에 여기까지 올해 노벨 생리의학상 후보가 되기까지 왔습니다. 전주 시민 여러분께서 이제 저 기호 팔 번 전기엽을 국회의원으로 선택해 주셔야만 제가 노벨상을 받을 수가 있게 됩니다. 제가 노벨상을 받으면 전주시는 세계에서도 알아주는 그러한 빛나는 도시가 될 것이고 우리나라에서, 우리나라도 두 번째로 노벨상을 받아서 세계의 부름, 부러움을 받는 그러한 나라가 될 것입니다. 제가 노벨상을 받고 안 받고 하는 것은 여러분의 한 표 한 표에 달려 있습니다. 노벨상은 정치력도 있어야 타게 되거든요. 우리는 속아서 코로나십구 백신을 접종하였습니다. 첫째, 코로나십구 백신이라고는 하지만은 백신은 그 코로나 백신은 우리 인간을 노예로 만들고 죽이기 위해서 만든 인공 무기 체계입니다. 매매 기능도 있기 때문에 나중에는 이것이 성경 속에 나오는 육백육십육 표가 될 것입니다. 둘째, 코로나 백신 속에는 에이즈 성분이나 에스브이포라고 하는 암 발생 유전자가 들어있어서 이미 백신 맞고 이천칠백오십육 명이 사망했고 사망할 때 갑작스럽게 사망하기 때문에 유언도 못하고 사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사람이 지금도 죽어가고 있습니다. 셋째, 코로나 백신 속에는 나노파티클과 인공 칩이 들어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간의 뇌를 에이아이 컴퓨터가 해킹할 수가 있고 인간의 뇌를 에이아이 컴퓨터가 조절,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 넷째, 코로나 백신을 맞은 사람들이 맞, 맞지 않은 사람들에게 전, 자기장이나 공기, 피부 접촉 등을 통해서 코로나 백신 속의 성분을 어, 어, 전파하게 됩니다. 정부에서는 코로나 마, 백신을 맞지 않은 사람이 백신 맞은 사람에게 전파하고 한다는데 그 거짓말입니다. 기호 팔 번 전기엽은 올해 노벨 생리학상 후보입니다. 여러분들께 진실을 전하고 있습니다. 기호 팔 번 전기엽은 앞으로 이런 일을 하겠습니다. 첫째, 백신 부작용으로 피, 피해를 입은 사람들이 어, 피해를 보상받을 수 있도록 국가보상법을 제정하겠습니다. 둘째, 전주에 코로나 백신 해독 전문 병원을 만들겠습니다. 셋째, 식량 부족이 앞으로 오게 됩니다. 논지엠오 식품들과 항산화 식품들의 대규모 생산 단지를 조성하도록 하고 그러한 생산물을 수출하도록 돕겠습니다. 넷째, 요양보호와 간병보호 때문에 많이 고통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것들을 건강보험을 확대 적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섯째, 필수 의료를 보호하여서 도농 간 의료 격차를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의대 이천 명을 증원한다고 해서 필수 의료가 보호되는 것은 아닙니다. 여섯째, 삼천동 쓰레기 소각장에 대한 주민들의 보상과 소각자 분산이 이루어지도록 하겠습니다. 일곱째, 지금 스물네 시간 동안 시속 삼십 킬로미터로 조, 그 제한이 되는 그러한 속도 제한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열두 시간은 삼십 킬로미터, 열두 시간은 사십 킬로미터로 어, 속도 제한이 이루어지는 그러한 교통법규를 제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덟째, 코로나 백신으로 인한 인간으로서의 인권을 우리가 에이아이 컴퓨터에 뺏길 수가 있습니다. 저는 코로나 백신 해독을 통해서 이러한 인간이 인권을 잊어버리는 일을 지켜내고 앞으로 암 유전자에 의해서 인간들이 우리, 우리들이 암이 많이 발생, 발생하는 것을 어, 지켜내도록 하겠습니다. 전주 시민 여러분, 저는 죄인이지만 하나님 앞에서 용서를 받아 생명을 살리는 일에 작은 밀알이 되고자 합니다. 주님의 은혜로 노벨상 후보까지 올라왔습니다. 이제는 제가 노벨상을 탈 수 있도록 전주시 을 주민들께서 저를 도와주십시오. 여러분께서 저를 도와서 저를 국회의원으로 뽑아주시면 제가 노벨상을 타게 될 가능성이 아주 높아집니다. 노벨상은 어, 패러다임도 바꾸어야 되지만 지식도 바꾸어야 되지만은 정치력이 있어야 받을 수 있게 되거든요. 제가 노벨상을 타게 된다면 전주는 세계적인 도시로 발전하고 우리나라 역시 세상 사람들의 생명을 살리는 김대중 대통령 그리고 저 두 번째 노벨상에 의해 전 세계의 찬사를 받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전 세계적으로 아직 코로나 백신 해독에 대해서 이렇다 할 만한 해결책을 못 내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코로나 백신을 어떻게 해독하는가를 이렇게 세 가지를 제시했고 이 논문이 어, 우리나라 노벨위원회에서 채택이 되어서 우리나라 올해의 노벨 생리의학상 후보가 된 것입니다. 전주시민 여러분, 우리는 코로나 백신을 맞았지만은 너무 늦지 않았습니다. 코로나 백신을 충분히 해독할 수 있습니다. 코로나 백신 해독은 칵테일, 매, 칵테일 음, 음, 약을 드시면 됩니다. 칵테일이라는 것은 소주나 맥주를 섞으면 소맥이 되잖아요. 그것이 칵테일이듯이 코로나 백신 속에 있는 너무나 나쁜 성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것을 여러 가지 약을 서로 섞어야만 해독이 됩니다. 그래서 칵테일 요법을 써야 되고, 두 번째로는 생활 양식을 바꾸어야 됩니다. 생활 양식 바꾸는 것은 우리가 커피를 많이 마시는데 커피 대신에 날마다 녹차를 마시고 그다음에 솔잎 이파리 차를 드셔야 됩니다. 그리고 어싱이라고 해서 맨발로 땅, 땅 밟기를 하셔야 됩니다. 콘크리트 바닥이나 시멘트 바닥은 소용이 없고 아스팔트 바닥도 소용이 없고 땅바닥을 밟으셔야만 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데 어, 일주일에 한 번은 열여섯 시간 금식을 하, 하여야 합니다. 제가 열여섯 시간씩 금요일 날 오후 두 시부터 다음날 아침 여섯 시까지 금식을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항산화 음식을 드시고 몸의 건강에 좋은 음식을 드시는 것입니다. 제가 이러한 일을 하겠습니다. 전주시가 항산화 음식과 몸에 좋은 음식을 만드는 대규모 재배 단지를 어, 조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기호 삼, 기호 팔 번 전기엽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이번에 저를 국회로 보내주시면 제가 노벨상을 탈 수 있는 가능성이 많아지고 제가 노벨상을 타게 된다면 전주시는 우리나라에서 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도 유명한 도시가 되고 의료 산업이, 의료 관광 산업이 발전할 것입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